자, 네, 안녕하세요. 다녔습니다. 따장 유튜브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, 로빈 차로, 두둥, 100, 두둥, 150점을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, Let's go! 아, 150점을 어떻게 갈지는 저도 모르겠는데, 갈 수가 있을까요? 일단 맵이 좋게 나야 되는데, 오, 진짜 저는 이렇게 해서 돌고 또 돌고. 아, 이건 솔직히 아니지. 왜 이렇게 렉 걸리냐? 잠시만요. 왜 이렇게 렉 걸리냐? 왜 이렇게 렉 걸리냐? 왜 이렇게 렉 걸리냐? 왜 이렇게 렉 걸리냐고요? 왜 이렇게 렉 걸리냐고? 왜 이렇게 렉 걸리냐고요? 자, 다시 가볼게요. 네, 150점은 껌이지 라고 말했는 놈은 누구야? 이놈의 짜스. 아, 150점은 어떻게 가지? 저 150점은 진짜 못 가는데. 초고수들. 안전빵으로 갈게요, 저는. 150점은 안전빵으로 가야 돼. 무조건 안전빵이야. 훗! 다 엮고, 한 바퀴 돌아주고, 저는 멈췄다가 바로 가야 돼요. 그리고 여기서는 딱! 진짜 안전빵으로 갈 거예요, 저. 으짜! 됐어, 됐어. 자, 괜찮아. 안전빵으로. 여기서는 한 바퀴 돌아주고. 아, 저거 솔직히 아니죠. 진짜로, 진짜 솔직히 이건 아니지. 레알 인정, 인정. 아, 진짜 이건 아니지. 한 바퀴 돌아주고. 한 바퀴 돌아주고. 유, 깐지나죠? 이번에는 안전빵은 아니고 한번 도는 회전을 많이 해서 한번 가볼게요. 이건 두 개, 두 번 돌고, 오, 잠시만. 죽을 뻔했네. <clears throat> 죽었네요.
그리고 쑥! 진짜 이번엔 안전방으로 할게. 진짜 150점 갈 수 있으려나? 훗! 이번에는 안전방. 로빈 차가 좀 좋더라고요. 확실히 로빈 차가 좋은 것 같아. 어짜! 죽을 뻔. 안전빵이 좋은 것 같다. 여기 또 이런 거 두 개 나오고. 두 개 아니네. 여기서 한 바퀴 돌아주고, 여기서 한 바퀴 돌아주고, 여기 바로 가면 안 돼, 안 돼, 여기 안 돼, 안 돼. 지금? 흐짜! 아니, 솔직히 이건 아니지! 뭘 아니야, 진짜. 하, 진짜. 100점, 150점 각이었는데. 이제 좀 빨리 갑시다. 으아! 이건 솔직히 아니지. 이건 솔직히 아니지. 이건 솔직히 아니지. 이건 솔직히 아니지! 들써. 여기서 한 바퀴 돌아주고. 이거 안전빵으로 가면 되지. 안전빵이 안 되잖아. 너 누워서 하는 게 잘 되더라. 아, 내가 130점 갔을 때? 여기서 했어. 130점 갔을 때 했는 대로 할게요. 여기 130점 갔으니까 여기서 쓱 또, 아니, 솔직히 이건 아니지. 여기서 짜증내면서 130점 갔어요. 아, 진짜 왜 이러는 거야, 진짜. 아니, 왜 100점 못 넘는 거야, 진짜 짜증나게 이러다 갔죠. 아, 그걸 재현해 볼게요. 아, 나 왜 100점 못 넘는 거야, 역시 못 넘어. 다시 한번 가자. 아니, 왜 100점 못 넣어? 다른 사람 다 100점 넣었잖아. 않지만 나 100점 가고 싶다. 나 100점 가고 싶다. 100점 가고 싶어. 100점 가고 싶어.
설마 20점? 20점 존나게 못했네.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한 바퀴 돌아주고. 그때 방송 안 했었는데 방송을 꺼야 되나? 그래야지 200점 갈 수 있나? 이건 뭐 개꿀람이 아닌가? 여기서 한 바퀴 돌아주고 여기선 세 바퀴. 그리고 이건 개꿀람이죠. 침대는 에이스 침대. 여기는 두 바퀴. 여기는 굳이 여기 안 가도 돼요. 아, 리바이브 없을 것 같은 기분 탓. 망치 공간. 저 솔직히 이건 아니지. 솔직히 이건 아니지. 진짜 솔직히 이건 아니지. 이번에 진짜 집중할게요. 진짜 집중하는데 안전빵은 아니, 안전빵으로 가면서도 점수를 없는 쪽으로. 진짜 집중하겠습니다. 말 안 할게요. 아! 왜 자꾸 리바이브 안 떠? 진짜 이번에 집중 안 한다. 진짜 집중 안 한다. 집중 안 하면 또 된다. 아, 뭐, 라이더, 뭐, 이거는 너무너무 쉽다. 아우, 진짜.
여기서 두 바퀴 돌아주고, 여기서 두 바퀴 돌아주고, 여기서 한 바퀴 돌아주고, 두 바퀴 돌아주고, 여기서 한 바퀴 돌아주고, 한 바퀴 돌아주고, 여기선 돌지 말고, 여기서 한 바퀴 돌아주고, 여기선 한 바퀴 돌아주고, 여기선 한 바퀴 돌아주고, 여기서는 52. 아! 아, 진짜 너 왜 이렇게 못하지? 방송 끄고 하면 150점 갈 수 있으려나. 왜 자꾸 저기는 못 먹지, 저거를. 아우! 저는 벌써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기 전에 한 번 더 갑시다. 오, 이번엔 좀 좋아. 뭐냐면 색깔이 노란색이 아니고 연두색깔 노란색이기 때문에 뭔가 이 맵 좋은 것 같아. 뭔가 맵 좋은 것 같은 기분 탓? 뭔가 150점 갈 삘이야. 지금 삘이야, 삘. 내 삘은 한 번 더 틀린 적은 있지. 이거 한 번에 갑시다. 안 될 각? 간이 되네. 뭔데 이거! 리바이브. 좋아 좋아. 리바이브가 너무 좋아요. 이거 새 다 찾는 거잖아. 에요. 새 한 마리 남겨놓겠습니다. 얘가 예쁘네 얘. 기분이 너무 너무 리플레이. 훗. 아, 왜 자꾸 이거 눌러. 자, 뭔가 삘이 온다. 리바이브 되니까 이건 삘이다. 나한테 마지막으로 주는 거야.
자, 그러면 한 번 더 정리하도록 할게요. 아, 이번엔 삘 온대. 잠시만, 이번엔 삘 온다. 진짜 내 삘 온다. 진짜 삘 온다. 초 온다, 초. 계속 이거 먹는 거 인성 보소. 계속 먹지. 150점 확정이다, 이놈은 자식들아. 계속 이거 보너스 오지. 또 보너스지.
왜 그렇게 말고
또 보너스지. 또 보너스지.
엄마 이거 땅은 안 꽂았다.
이번은 아니네.
돈가스.
흑.
배고파 봐라. 배고파 봐라.
네 번.
그런 게 어딨노? 땅콩
아니, 맨날. 아으! 리바이브.
땅콩 다 먹을래?
간다, 얘들아. 마지막 도전이다, 얘들아. 잘 봐라.
뭐야? 자, 너무 많이 했다. 지금 생방송이냐? 실화냐? 16분 실화냐? 빠빠롱.